네, 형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물어볼 게 있는데 형민이 형이 요새 술을 좀 먹는 횟수가 많이 잦아졌죠?
너무 자주 먹어서 힘들죠?
그래요? 완전 백이 됐던데 지금? 저희 애들끼리 해가지고 형민이 형 좀 술을 끊을 수 있는 콘텐츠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그래서 형수님이 뭐 작게 도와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너무 좋아요.
네, 그 형민이 형 그 비싼 술을 하나 선물 받았던데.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것만 일단 위치 좀 확인해 주시고 저희한테 내일 하여튼 제가 찾아뵐 때 전화 드릴게요.
<laughs> 네. 아, 알겠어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형수님, 재훈이가 왔습니다. 형수님 안녕하세요. 예. 아까 전화 양주, 예. 아이고, 금주하도록 잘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번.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지금 블루라벨을 갖고 나왔습니다. 비주얼 한번 볼게요. 야, 근데 아니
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좀 먹었어 밤마다.
아, 좀 먹었네.
개새끼.
자, 그럼 이거를 저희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야, 여기다가 저희가 진짜 블루라벨을 넣고 형민이가 소주를 먹을 동안 저희는 수염차를 먹는다고 하고 아끼는 양주를 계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것도
저거 얼마 한다고 우리한테 아끼는 거야, 이 씨발.
그러니까 그냥 줬으면 우리가 안 이랬겠지.
됐어, 됐어. 한 방울에 2만 원입니다.
한 방울 들리지 마.
이 새끼 손 떤다.
아, 이게 조금 옥수수 수염차 부족해서 저희가 좀 채워넣고.
야, 사람 없는 집에 이렇게.
남의 그 신혼집인데.
형수가 허락했으니까 난 괜찮아.
이렇게.
형 왔어요?
왔니 형민아?
승우도 왔네?
왜 왔어?
아니야, 아까 형수 집에 온 거야?
아니, 이번에 형 밥도 좀 한 잔.
한잔 하자 그러면.
아니 근데 와이파도 받아야 되는데?
아니 우리가 받았다니까?
받았잖아 아까. 밥 안 먹었지?
막무가내로 또.
밥 안 먹었지? 일단 이거 묻는 것만 대답해. 아이씨, 밥 안 먹었지? 켰다.
좋아요. 뭘로?
짜장면.
아, 저 부대끼는데?
아 그냥 먹어.
아니, 근데 또 짜장면 우리가 시킨 이유가
사주면.
어.
형 뭐 좋은 술 하나 있다며.
아 그래.
그거에다 한 잔 딱 하려고 그래.
아!
시원하게 가자! 자, 오늘 박수 한번 주세요, 박영민.
뭔데?
시원하게 좋은 술에 좋은 음식 한번.
내 이 집에 뭐 블루가 있다 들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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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소주 먹어, 소주.
왜요? 아, 그거 언제 먹게
아이씨.
아,
그러면.
아이.
아버지랑 먹겠다고.
형만 아버지 있어? 우리 아버지도 있어. 아이씨.
아, 짜증나.
아 또 형 배그.
아니, 승진이 형 어제 전화했다며 형민이 형한테 오늘 좋은 술 먹자고.
얘기 다 했단 말이야.
블루 한 잔 딱 하자.
아, 안 된다고 진짜. 아, 안 돼, 그만.
아, 스트레스 받아. 야, 유령!
야, 가, 가.
예.
유령 옷 좀 한번 벗어.
알겠습니다 형님.
아, 와이프들로.
재훈 선배가 서열 1인가 보다.
어?
아, 스트레스 받을 때 이거 봐야 돼. 이 젖을 봐야 돼.
아,
우리 재훈이가 서열 1위야.
아, 재밌어. 그러면 우리 짜장면 오면은 중국 음식에다가 위스키 딱 그 좋은 술 블루 파란 거에다가 다.
블루인가요? 감사합니다 형님.
아, 그래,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붉은색.
안 돼, 안 돼.
박수!
안 돼, 그건 진짜 안 돼. 아, 그건 안.
난 블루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아, 그럼 그거 한번 기록 한번 세워봐.
끝까지 먹지 말라고?
너 끝까지 안 먹는 걸로.
아니, 어차피 형도 선물 받는 거잖아.
나는 위스키를 좀 아니까.
위스키?
어.
야, 이 개새끼야!
와.
이
야, 식사합시다, 식사해.
오, 씨.
아, 형님, 블루 한 잔 먹자.
진짜 한 잔.
아, 아이씨. 아, 블루 하나 먹자.
소주 하나 까, 소주 하나 까도 되지?
아, 소주 까도 돼.
아, 블루 하나 먹자, 형.
소주 하나 까자, 그럼. 소주 하나 먹자.
아, 자꾸 계속 와서 블루를 찾아. 아이, 근데 블루는.
근데 젓가락을 안 주셨어?
소주가 맛있어.
와, 나
그리고 날씨가 딱 춥잖아.
나 이거 먹는 그거 다.
이거 한잔 해.
아, 형 또 다이어트 그거 먹게?
어.
김치 좀 가져야겠다.
어? 예? 아, 이거 종이컵 말고 형 언더락잔 같은 거 없어 혹시?
형 글라스 없어 글라스?
있어.
나 글라스로 좀.
온도락잔 좀 줘요.
물 좀 시원하게 마시게.
어.
얘가 그냥 살 빠지는 물이야 그러면?
어, 좀 살 빠지는 거.
나도 한 잔 먹어야겠다 그러면.
이거 빠지고.
어, 좋다 좋다.
이거밖에 없어? 형 얼음은 없어요?
얼음 좀 줘봐, 얼음 시원하.
얼음이 없는데?
아, 냉동실 봐봐. 아까 형수가 있다 그랬는데 뭐.
아씨.
좀 먹자 형.
아, 있다. 아, 얼음을 왜 먹어? 아유.
시원하게 먹게.
야, 얼음.
나 그 살 빠지는 물 좀 먹을게.
얼음 넣어, 얼음 넣어. 얼음 넣어야지.
나도 물 한 잔만 주라.
아, 이거 형 살 빠지는 거 우리 셋이 다이어트 하고 있어.
야, 살 빼. 씨.
많이 줬다 형.
어.
형 하는 일 다 잘 되고.
그래.
연말 고생 많았고, 어?
아, 그렇습니다.
또 내년에 또 파이팅 한번
열심히 해야죠.
시원해.
해보자. 어.
자, 다 같이 건배 한번 하자. 그리고
한잔해, 한잔해.
한잔하자.
우리 물 한 잔 먹고 먹을게.
가자.
응, 우리도.
아, 괜히 볶음밥 시켰네. 에이씨. 아, 소주랑 볶음밥. 아, 짬뽕 국물.
아, 좋다.
기름파네, 기름파.
와.
와, 향이.
간지럽네 되게. 아, 근데 블루 진짜 주면 안 돼?
아, 그만 얘기해.
아니, 근데 한 잔만 그냥 한 잔 먹자, 물로.
너.
그럼 형님 블루를 그래도 집에서 혼자 몇 모금씩 먹어봤어?
맛이 어때? 솔직히.
그 위스키 맛을 표현을 어떻게 되냐면,
뭐 꽃향이 난다고 하던데 원래 막 뭐 그런 얘기 하던데.
그런 게 나?
어, 꽃향이 난대.
그러네.
먼지 쌓이고 하잖아. 그걸 싹 쓸어서 내려가. 먼지 쌓이고 하잖아. 그걸 싹 쓸어서 내려가. 그러니까 훨씬 내려,
와, 싹 내려간다. 싹 내려가.
원래 먹고서 코로 해야 되잖아.
그렇지.
야, 그 살 빠지는 물 좀 줘봐.
나도 좀 주라, 좀.
소주 먹으면서 같이 먹으면 안 돼.
그런 거라 가지고 어, 내가 한 잔 줄게. 승재 하나 수고했고 내년 또 화이팅 하자.
그래. 그래.
야, 소주라도 한잔 하면서 그런 말 하지.
<laughs>
화이팅!
좋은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조건!
많이 먹어.
뭔데 저거 자꾸.
그냥 뭐 탄 건 분해해주고 뭐 그런 거야 그냥.
그냥 옥수수 수염차 아니야?
아 근데 뭐 탄 거야 그냥 좋은 거.
좋은 거를.
형 블루 근데 먹어봤어?
먹어봤지?
어디서?
나 물 먹어봤어.
너 왔어?
진해 맛이. 향도 좋고.
어, 와그.
야, 죽인다 죽여.
왜 그런 거야 자꾸?
짬뽕이 좋지.
짬뽕 진짜 끝까지 내려간다.
아,
괜찮지?
형 뭐 과일이나 이런 건 없어? 살 빼는 게 약간 과일이랑 어울리긴 해.
좋다. 과일 뭐 토마토랑.
아무도 무슨 과일이야. 아, 한잔 해. 한잔 해.
하자 하자 이걸로. 아, 그래 이걸로 먹자.
좋은 사람들과 좋은 거를 마시니까
아, 제발 한잔 해. 아, 그만 먹고 뭘. 아, 씨. 나만 먹잖아. 아, 혼자 취하는 기분이야.
뭘?
아, 못 나 혼자 먹 그렇지.
새끼 니 취했나? 어?
니네들은.
같이 취하고 있는 거야 형.
취했으면 집에 들어가라 임마.
분위기가 같이 취하잖아 우리가.
그치. 야, 오늘 됐고 이 분위기에 블루 한 잔 먹자. 아이!
아! 진짜 한잔
아, 블루 한 잔 먹자.
아, 제발, 제발, 제발.
아이!
아, 잠깐만.
한 잔 먹자고.
가위바위보 돼서 한 명만 줄게, 한 명만.
가위바위보 이겼으니까 먹자.
먹자. 아 몰라 몰라 먹어.
자, 소주 형 소주 한 잔 해.
아, 좀 혼자 먹는 거야.
너무 빨리 먹었나?
야, 이 형 왜 얼굴 빨개져? 형은 소주 판가 보다 확실히.
내가 서양이랑 안 맞아. 아니야.
아, 아니야.
한번 쉽게, 한번 쉽게.
야, 우리 집가 대리 한 얼마 나오지?
대리를 왜 불러?
야,
그냥 아니 그냥 궁금해서.
아, 피곤한가 보네 형이.
어, 나
야, 너무 과몰입 아니야?
2, 300만 원 줘야지.
물 마시면서?
아, 근데 형 먹어야 돼.
아니 또 취한 사람 옆에 있으니까 혹시나 해서.
아, 운전하면 안 돼.
아, 좀 섞어 먹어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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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으면 아니.
한잔 같이 하자, 씨발, 제발.
에이.
내가 따라줄게, 따라줄게.
이제 거의 다 먹었네 형. 막장해.
그래.
좋은 거는 원래 더 팍팍 먹는 거야.
그래. 어우 야.
한 방울까지. 아우, 다 먹었다.
아, 이제 살 빠지겠다 나.
아우, 시원하게 먹었다 아주. 형 소주 한잔 해.
그만 먹어라, 혼자 취하고.
아니 무슨 소리야, 우리 다 취하고 있는데 지금.
해 한잔 해.
아, 싫어, 싫어.
가자고 이씨.
자, 우리 박형민은 소주, 우리는 이거에다 한 잔 먹읍시다.
왜?
예!
어?
아, 좋네.
아, 너무 좋다, 그지?
우리가 지금 기분 좋으니까 우리 먹진 않을게.
아.
어.
블루 그거 좀 보여줘. 나 진짜 사진이라도 한번 찍게.
그래.
아, 그래.
또 뺏어 갑자기 또.
아니야, 절대 안 그럴게 진짜로.
어?
보기만 하게.
한 명만 한 잔 줄게 내가 그냥.
아, 그건 좋다.
그래.
먹어, 나 안 먹어도 돼.
나 괜찮아.
내가 그럼 한 잔 더 먹을게.
야, 좋아.
맨 안쪽 찬장에 그 밑으로 안에 쑥 들어가 있거든?
야, 과일 없나? 치즈나?
아, 치즈 좋다.
보여줘.
자,
야, 블루가 그래도 중국 음식이랑 좀 어울려.
그럼.
맞아.
아유.
먹어보지도 않고 그걸 어떻게 알아?
야, 케이스도 안 뜬다.
아, 야, 야, 야! 사진 한번 찍을래? 사진 한번 찍어. 인물 영접하십니까?
어, 오픈한다, 오픈한다.
영접하십니까? 어때? 어?
형수가 먹은 거 아니야? 형수가 먹었나 보네.
형사가 취해서 나가던데.
아이씨. 아이, 아이, 씨발.
민우 형이 다 먹었어.
아, 씨, 나 아끼는 그랬잖아 이거. 아, 옥수수 수염차 아니야 그거 뭐야?
아, 먹어.
살 빼는 거 아니었어?
아, 용이 형 다 먹었어.
아, 옥수수. 아, 뭐야 진짜 이게. 내가 아끼는 거라고. 아, 이만큼.
아, 몰라, 몰라.
저거 똑같아, 똑같아.
아, 진짜 맛있다.
맛있지?
아, 이거 진짜 강남에서 먹었으면 200만 원이야.
야, 대리 좀 불러줘 나는.
그래.
아.
아, 진짜 너무한.
아유.
왜 뭔데 왜?
니가 먹었잖아 이거.
우리가 누가 먹었는데 봤어? 봤냐고? 증거 있어? 이 새끼 맨날 자꾸 지랄해.
취했네, 취했어.
아이 족같은 야,
이 새끼 이제 취했나?
야, 근데 이걸로 먹고 취하니까 기분이 더 좋네.
와.
소주는 머리가 아프다고.
약간
하늘을 난다 이씨.
<laughs> 야, 블루가 이런 맛이네.
아, 진짜. 씨.
나 이제 알았다.
진짜 맛있다. 블루 최고.
아 좋아.
아, 야, 내가 진짜 아끼는 아버지랑 먹는 이 새끼다.
네?
아, 씨.
아, 맛있다.
아니 좋은 술 먹고 있는데 씨발 꼬락꼬락 소리 질러?
또 이 형미 형 덕분에 또 내가 블루를 먹어본다 살아생전.
야, 진짜 맛있다.
야, 오늘 일기 쓰고 자야지. <laughs>
야, 우리 일어나자고 이제. 아유, 2차는 좀 가볍게 맥주 한잔 하자.
아, 맞다.
형 챙겨. 우리 그래도 집에 전신 어때?
블루 라벨을 먹어봤다.
아, 씨, 내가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로.
아이 새끼.
아니 동생들 좋은 거 좀 못 줘?
아니 어떻게 이거 다 먹냐고.
왜 이렇게 술 가지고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니 그거.
셋이 먹으면 요만큼씩밖에 안 먹었네. 야 여기 노래 한곡 해봐.
예, 형님. 얼마나.
그래 아니 그대 안에 블루 한번 하고. 그대 안에 블루가 있잖아요.
그대 안에 블루 한 곡 부르겠습니다, 형님.
이 사람 안에 블루가 있다고.
형님.
형님.
마이크.
형. 꺼내 빨리.
아니 먹지 말라니까. 내가 그랬잖아. 몇 번이나 했잖아.
아,
형.
가라고.
미안해.
이거 안 먹어?
형.
아씨. 이게 뭐냐고 진짜. 아니. 아 내가 몇 번.
형.
더 좋은 거 있어.
이거 따 따라라라라라 로얄 샬루트.
따라라따.
까자 까자 따라라라.
아이씨. 뭘 먹어.
까자고.
아이 깐다. 씨.
아까 진짜 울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존나 아껴 먹었던 거야 진짜로.
근데 형수가 형 술 끊으래.
그래.
아 요즘 안 먹어.
뺏어 뺏어 뺏어.
까자 까자.
안녕.